지역의 현안을 시시각각 다뤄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지난 삼십여 년 동안 전남 서남권 주민들의 숙원인 목포대학교 의과대학 유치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목포대 의과대학 설치 타당성 조사 연구 결과 필요성이 인정되고 경제적 타당성도 충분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전남은 그동안 유일하게 의과대학이 없었는데 연구 결과로 인해 효과성까지 인정받은 만큼 본격적인 추진에 힘을 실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혁제 전남도의회 교육위원, 설주완 변호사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삼십 년 동안 전남 지역의 숙원 사업이었던 전남 의과대학 설치에 청신호가 켜졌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정말 우리 서남권 주민들은 목포대 의과대학이 생기고 또 관련 부속병원이 생기기를 정말 바래왔습니다. 그동안 많은 노력이 있었는데 최근에 어, 과연 목포대학교의 의과대학을 설립하고 부속병원을 할 수 있는 타당성이 있는가를 용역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국무총리실 산하의 국책기관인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이제 용역을 했는데 공식적인 결과는 오는 이십 일 목포시청 회의실에서 발표를 한다고 그럽니다만, 사전에 알려진 것에 따르면은 아, 경제성도 있고 필요하다 이게 나왔어요. 근데 주요 내용을 봤더니 다섯 가지를 연구했습니다. 먼저 의과대학 신설을 위한 필요성을 분석했고, 목포대학교의 의과대학 신설 여건을 분석했고, 또 의과대학 및 부속병원 설립 및 운영 방안, 또 의대 신설 효과, 또 의과대학 설립 평가를 위한 기초연구 등을 이제 자세히 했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분야에서 이제 목포대학교의 의과대를 설립하는 게 타당하다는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바탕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은 더 강력하게 이제 정부에 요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이제 의과대학 설립 타당성 조사 연구 용역 결과가 좋게 나왔다니까요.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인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그동안 전남 지역 사회에서 의대 설립에 대한 바람이 좀 큰 상황이었죠.
네, 특히나 뭐 목포와 같은 그 전남 서부권에서는 뭐 그동안 이제 섬 지역의 도서 지역이 많기 때문에 또 섬 지역의 응급 의료라든지 또 이런 어, 중증 환자들이 발생했을 때 제대로 뭐 의료 혜택을 못 받는다든지 이제 건강에도 위험이 되고 생명과에도 위협이 되는 상황에서 아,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삼십여 년 동안 지금 그런 상황을 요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지역에서도. 그렇지만 이제 어, 뭐 최근에 이제 가장 불거진 문제가 몇 년 전에 있었던 전북의 이제 남원에 있었던 서남대 의대가 이제 폐교 조치가 되면서 이제 그 정원 마흔아홉 명이 남는 부분을 가지고 그때부터 좀 본격적으로 논의가 된 것 같아요. 어, 그 부분에 대한 정원을 유치해서 전남권에서 대, 의과대학이 없기 때문에 어, 전남권에서 목포나 또 순천에서도 어, 지금 뭐 의대를 유치를 해서 이제 대학병원을 같이 설립을 하자라는 식으로 해서 지금 본격적으로 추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어, 지금 목포와 같은 경우는 뭐 순천보다는 훨씬 더 오래됐죠. 유치 희망을 한 지가. 그렇지만은 어, 그동안 또 광주와 접근성도 가깝고 또 최근에는 또 도로교통도 워낙 가까워져 버리기 때문에 또 그리고 케이티엑스 또, 또 지금 뭐 서울까지는 두 시간 반 이내에 도착하기 때문에 서울의 대형, 어, 의료 병원을 이용하는 상황에서 어, 꼭 필요할 것이냐라는 또 이제 반론도 있습니다만은, 또 그렇지만은 도심에 있는 사-, 뿐만 아니라 도서 지역의, 어, 또 도민들도 이 의료 혜택을 받아야 한다라는 전제가 훨씬 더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목포라든지 또 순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전남 동부권에도 어, 지금 대단히 의료시설이 없습니다. 특히나 또 목포보다도 이제 순천 같은 경우나 여수, 뭐 이런 광양 같은 경우는 광, 광주까지만 가는데도 최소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이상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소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전남 동부권과 또 서부권 모두 다 지금 의과대학을, 어, 유치를 희망은 하고 있지만은 또 현실적으로는 뭐 전남의 두 개의 도시에 전부 다, 어, 그 의과대학을 유치하기에는 조금 현실적으로 힘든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특히나 전남은 이제 지리적 특성상 고령화가 많은 지역입니다. 그로 인해서 어, 위급한 상황이 많은데요. 의과대학이 없어서 겪는 불편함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전남의 일 인당 평균 진료비가 전국보다 오십만 원 이상이 많은 백칠십삼만 원입니다. 이렇게 많은 진료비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만큼 질 높은 서비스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국 일 위입니다. 진료비가. 또 암 발생률이 전남이 인구 십만 명당 삼백삼십구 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다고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성질환 부분도 거의 뭐 최하위고요. 일 위고요. 또 의사 일 인당 환자 수가 육백십 명이랍니다. 전남이 전국 평균에 비해서 많다는 뜻이고요. 또 전국에서 오십, 저, 정부가 오십팔 개 군 중, 군을, 오십팔 개 군을 의료 취약 지역, 지역으로 현, 저, 지정을 했는데 그 중에 열두 개가 우리 전남에 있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남에 이십이 개 시군인데 그 중에 열두 개 군이 의료 취약 지역으로 지금 돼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도민들께서, 어, 병원 때문에 서울이나 수도권을 가는데요. 일 년에 무려 이십팔만 명의 우리 도민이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이렇게 진료받고자 떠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지역에 의과대학이 설립돼야 되겠죠. 예.
아무래도 의과대학이 없어서 많은 불편함을 겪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해주실 말씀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도서 지역뿐만 아니라 뭐 전남 같은 경우는 뭐 대한민국에서 제일 섬이 많은 지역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섬에 대한 섬 주민들에 대한 의료 대책이라는 것이 주로 뭐 보건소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닥터 헬기를 이용해서 한다든지 아니면 의료 보건 선이 있죠. 의료선이 이렇게 순회를 하면서 이제 건강, 주민들의 건강을 살펴보는 것이 거의 지금 다 현실적으로 지금 다인데, 이게 이제 그 원거리 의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있는 뭐 궁여지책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가까운 뭐 목포나 아니면 뭐 순천 아니면 뭐 이렇게 가까운 도서 지역에서 가까운 지역에 어 의과대학에 있어서 또 의료 대학병원이 있다라고 한다면 굳이 뭐 처음부터 서울을 가, 광주를 가거나 뭐 서울을 가거나 원거리 진료를 할 필요가 없죠. 그렇지만은 지금 그렇게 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살 수 있었음에도 죽을 수밖에 없거나 아니면 뭐 위험에 처하게 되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다는 것이죠. 또한 어, 뭐 위급한 상황뿐만 아니라 당초에 어, 진단을 받을 수 있는 뭐 예방, 예방학적으로 보았을 때도 어, 뭐 암이라든지 아니면 좀 치명적인 어, 내사 어떤 뭐 내적인 병에 대한 어떤 예방학적인 어떤 진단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더 의료비도 아낄 수 있고 또 생명도 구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그렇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의과대학이 없어 지역민들의 불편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어, 그렇게 전남 내 의대 유치 필요성이나 당위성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아까 의원님께서도 많이 말씀을 해주셨지만은 어, 어찌 보면 당위성이나 당위성을 얘기해야 한다면 대한민국 국민이 어디에 살건 자신의 생명을 위협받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지금 섬, 섬에 산다는 이유로, 대도시에 살지 않는다는 이유로 자신의 건강권과 생명권이 위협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또 그것이 어떤 자연재해나 이런 것이 아니라 국가의 의료 시스템이라든지 어떤 사회에서 그것을 걷어들일 수 있는 아니면 뭐 살필 수 있는 시스템에서 그것이 부재가 된다고 한다면 이건 어차피 인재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주민의 건강권과 주민의 생명권을 어, 보장한다는 의미에서라도 어떤 이 전남 서부권이라든지 도서지역 이런 대학 의과대학을 유치를 해서 대학병원을 신설하는 것이 어, 맞다라고 봅니다.
어, 이제 앞에서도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의대가 설립될 경우에 많은 변화들이 있을 거예요. 그 어떤 변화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예, 이제 물론 우리가 어떤 경제적인 효과를 갖기 위해서 의대를 유치하려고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대가 설립되고 부속병원이 이제 세워졌을 때 어, 직접 고용 효과가 무려 사천칠백십사 명의 고용 효과가 있고요. 간접으로는 만 팔천육백사십이 명 정도의 간접 고용 효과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또 직접 생산, 생산 유발 효과는 구천사백삼십팔억 정도 되고요. 간접 생산 유발 효과는 일조 한 오천억 정도 이런 경제적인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이 우리 저 전남 같은 경우가 어떤 큰 기업이 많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우리 청년들 일자리라든지 또 많은 부분에 있어서 힘들어 하는데 큰 병원이 들어섬으로써 이렇게 큰 경제적 효과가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배려일 것 같고요. 무, 무엇보다도 일단 안심이 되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변호사님께서도 당위성 부분 말씀하시면서 어, 대한민국 어느 곳에 살더라도 내 생명에 위협을 받아서는 안 된다. 저도 저는 그거라고 봅니다. 당위성은 딱 한 가지입니다. 전남에 살든 전북에 살든 서울에 살든 모든 국민들은 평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유일하게 전남에만 의대가 없고 부속병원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의대가 생기고 부속병원이 생김으로써 우리 도민들도 아, 이제 우리도 다른 지역에 있는 도민, 국민들과 똑같은 그런 환경을 가졌구나라는 자부심도 생길 수 있고요. 또 내 생명이 위협에, 위협에 처했을 때 바로 빠른 순간 시간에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안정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네, 분명히 기대해 볼 수 있는 효과들은 정말 많은데요. 네, 이렇게 좋은 결과는 얻었지만 또, 어, 풀어야 할 과제들도 많은 상황 아닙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예, 저는 가장 큰 이제 풀어야 될 숙제는 먼저 의사협회에서 고집하고 있는 의대 정원의 어떤 확대 반대, 이 부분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고 봅니다. 아까 서남대 의대가 폐교되면서 많은 기대를 했었어요. 그 숫자만큼 우리 전남에 목포대에 의대를 설립하면 어떻겠냐 기대감도 있었지만 그게 안 된 이유가 거의 각 광역단체별로 어느 정도의 의대 정원이 배정되어 있는 것 같아요. 딱 정해진 건 아니지만 그만큼 지역에서는 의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한의사협회에서 정말로 우리 전남 지역을 생각해서 의대 정원을 늘려주는데 찬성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숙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의대 설립과 부속병원 건립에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단순히 정부에서 모든 걸 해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정부의 실무자들도 난색을 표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는 우리 전남에서 나서야 된다. 우리가 한전공대를 유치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한전공대를 유치할 때 우리 전남에서 약속을 했어요. 앞으로 십 년간 천억을 한전공대 지원하겠다. 그 다음에 그 한전공대 부지는 어, 또 부영이라는 회사에서 기부채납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전남에서도 이런 준비를 해야 됩니다. 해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대한의사협회에서 그래 좋다. 어, 전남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의향이 있다. 그럼 너네들은 어떤 준비를 해왔냐 했을 때 부지부터 시작해서 어느 정도의 재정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고 보고요. 그런 계획을 이제 구체적으로 세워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좋은 결과는 얻었지만 의과대학 설립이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또 어떤 어려운 점들이 있을까요?
네, 뭐 현재 뭐 비용적인 부분, 의료원님 말씀하신 대로 뭐 비용적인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뭐 어느 조사 영, 용역 결과 조사에 따라서 뭐 팔천억부터 뭐 일조 삼천억까지의 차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 비용이 뭐 어마하게 들어간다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뭐 정, 전남도에서 준비한다는 건 당연한 것 같고요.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진짜 지자체에서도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시민사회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 뭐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대학병원을 신설할 것이냐, 근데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여기서 대학병원은 보통 종합병원급의 대학병원을 얘기를 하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이 모든 과가 들어와서 종합병원을 만드는 데 있어서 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히려 제 생각에는 어, 그 기존에 있는 대학병원에서 우리가 응급의료라든지 이제 서남권에서는 우리가 응급의료 파트가 훨씬 더 시급한 상황이고, 또 전남 동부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응급의료보다는 응급의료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어, 산업단지라든지 어떤 그 화학 뭐 화상 환자를 전문적으로 한다든지 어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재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특화, 그러니까 지역마다 좀 특화될 수 있는 소규모의 대학 부설병원 형식이라도 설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비용 부담도 훨씬 더 저, 줄일 수 있을 것이고, 어, 유치하는 데 있어서도 기존에 뭐 정원, 의사 정원을 빼가 어떤 뭐 잠식하거나 늘려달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한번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봐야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목포대학교 외에도 이제 순천대학교에서 의대 유치를 또 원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앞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동부권에는 의대를 유치하고 서남권엔 응급외상센터 설치가 어떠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뭐 순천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특히 의과대학을 이제 신설 유치를 해야 되겠다 생각 드는 게 이제 뭐 과거에 현재 이제 그 탈당을 하고 무소속의 이정현 의원이 이제 당선되시면서 어, 순천대 의대 의과대를 뭐 적극적으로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뭐 공공의료 대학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다. 왜냐면 어, 기본적으로 그 이 아까 말씀 의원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의사 정원에 대한 입학 정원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늘리는 게 현실적으로 너무나 힘든 과정이 있거든요. 교육부에서 물론 정할 수는 있겠지만은 교육부가 자의적으로 이것을 뭐 몇 명 쿼터를 늘리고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그러려고 했으면 열 명씩이라도 쿼터를 늘려서 뭐 지금 뭐 충분한 어떤 의료 인력이 어, 배출됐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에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뭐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게 늘리지 못하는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제 뭐 공공의료 병원 그 대학이라든지 뭐 지금 서남대 의대가 폐교된 이후에 지금 국립보건의료대학을 이제 설치한다 그래서 어 중앙 국립중앙의료원을 기점으로 해서 거기서 교육을 시, 시키고 또 어 그 사십구 명의 정원을 흡수를 해서 그 도내, 전북 도내에서 이렇게 지금 운영을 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뭐 전남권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뭐 순천대라든지 목포대라든지 둘 다 다 필요성은 지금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 뭐 순천대 같은 경우에도 주장을 하는 것은 그래서 전남 동부권뿐만 아니라 어, 어떤 하남, 아니 하동, 그 다음에 뭐 진주까지 이어지는 경남 서부권의 어떤 의료 수요도 어, 커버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순천대 대학병원급이 들어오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데 뭐 그 말도 틀린 부분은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뭐 현실적으로 지금 뭐 종합병원 형식의 어 지금 뭐 대학병원을 유치하기에는 조금 힘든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또 그 만드는 거에서도 정말 재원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목포와 순천이 조금 음 같은 도 내에서 이걸 가지고 경쟁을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상생할 수 있는 것을 좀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아이디어를 한번 내봤으면 하는 게, 것이 좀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대가 없어서 지역민들이 겪는 불편함도 많습니다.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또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노력해 나가야 할까요?
네, 우리끼리 싸우는 모습을 절대 보여줘서는 안 됩니다. 지금 저도 도정 질문에 어, 목포대 의과대학 설립에 대한 전남도의 준비가 어떻게 돼 있냐라는 도정 질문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랬을 때 어, 김영록 도지사나 집행부는 굉장히 난감해합니다. 그러니까 목포대 의과대학이 아니라 전남의 의과대학 설립에 대한 어떤 질문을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도지사 입장에서는, 전남도 입장에서는 목포도 전남이고 순천도 전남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좀 용역 결과가 좀 좋게 났다고 해서 아, 마치 전남의 의대가 설립 확정된 것처럼 양 진영에서 싸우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 떡줄 사람 생각도 안 는데 <laughs> 싸울 꼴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은 얘기지만 전남도가 중심이 돼서 목포와 순천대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워낙 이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누가 나서서 양보를 하겠습니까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전남도민이 자, 우리 전남에 꼭 유치를 하자 이런 데 먼저 큰 대의 합의하고 나서 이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저는 가장 걱정이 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좋은 결과를 바탕으로 좋은 결실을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우리가 또 과거 사례를 좀 바탕으로 미래를 좀 계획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의대, 의과대학을 유치한다고 해서 설치를 한다고 해서 성, 마냥 다 성공했던 것은 아닙니다. 뭐 서남대 의대 같은 경우는 폐교 조치가 됐고요. 뭐 관동대 의대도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원활하게 유니, 그 뭐 그 운영이 되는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타, 타 지역에 어떠한 이제 소수의 대학들이 있는데 의과대학을 유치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뭐 전남대, 전남에도 지금 의과대학을 설치한다고 했었을 때 과연 뭐 전, 지금 광주에 있는 전남대 의대 정도의 정원을 아마 확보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실적으로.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을 현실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어떠한 규모로 시작을 할 것인지, 그다음에 단순히 유치를 할 것만 아니라 병원 같은 경우는 병원도 하나의 그 하나 그 운영체거든요. 경제적 논리가 어, 끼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을 어떻게 운영을 해서 어떻게 수익을 낼 것이며 또 국가의 어, 수익이 나지 않을 때는 도라든지 국가에서 어느 정도 지원이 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면밀한 예산과 관련된 부분도 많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설치와 관련해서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이 현실적으로 보았을 때 지금 뭐 전남에서 의료 인력의 불균형도 굉장히 심하죠. 대도시에는 병원 많습니다. 정말 많고 뭐 의료 인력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시골에 다 안 올려나 안 오려고 하는 이유가 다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왜 그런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설 수 있다라고 한다면 좀 구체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한다라고 한다면 굳이 의과대학의 정원을 늘리지 않으면서 어, 의료 서비스가 각 도민들, 그 다음에 뭐 섬 주민들에게도 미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단순히 어, 의과, 의, 섬 주민들의 의료 뭐 서비스 확대를 위해서 의과대학만을 유치를 꼭 해야 된다, 꼭 이렇게만 하나만 볼 것이 아니라 어, 다른 부분에서도 보완할 수 있는 점 등을 우리가 시급하게 할 수 있다면 그런 부분들을 더 서둘러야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지역민들의 바람이었던 전남 의과대학 설치가 꼭 되어서 우리 지역민들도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